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소빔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숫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이번 주 선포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사 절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마음으로 입술로 열매로 감사를 표현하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마음으로 입술로 열매로 감사를 표현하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마음으로 입술로 열매로 감사를 표현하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마음으로 입술로 열매로 감사를 표현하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민수기 이십삼 장 발람의 예언입니다. 이십삼 장에는 발람의 첫째, 두 번째, 세 번째 예언이 등장하는데요. 먼저 일 절에서 십이 절 첫 번째 예언입니다. 바알의 제단은 이스라엘 백성 진영이 끝까지 보이는 산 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지만 발람을 통해 저주와 축복의 영적 줄다리기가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발락은 발람과 함께 바알의 산당에서 일곱 단을 쌓고 일곱 소와 양을 준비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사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발람이 제단을 쌓고 발락의 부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제사를 드리려고 했지만 그의 입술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노래가 나왔습니다. 세상 속에는 우리가 모르는 중에도 우리를 넘어뜨리는 사단의 세력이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영적 전쟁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사람들과 사건들을 주관하셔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저주도 축복의 통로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발람의 두 번째 예언입니다. 발락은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조금 떨어진 곳에서 다시 제단을 쌓고 발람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합니다. 발람은 발락 왕에게 자신의 하나님을 만나 뵐 동안 번제물 곁에 서 있으라고 말합니다. 발락 왕이 제물을 드렸으니 하나님이 그의 뜻을 들어주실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드디어 제사가 시작되자 하나님은 발람에게 또다시 이스라엘을 축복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발람에게 자신을 거짓도 없고 후회도 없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번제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아뢰고 그 뜻을 이루어달라고 재촉하는 제사가 아니라 우리가 드린 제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불살라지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헌신과 순종하겠다고 다짐하는 제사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번제가 되기를 소망합시다. 하나님께 제사보다 귀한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칠 절 이하 세 번째 발람의 예언인데요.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 혈안이 된 발락 왕은 끝없는 사악함을 보여줍니다. 한편 이제 자신의 주술이 소용없음을 알고 그것을 포기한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축복의 확인과 이스라엘의 영원한 번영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삭막하고 변하지 않을 것만 같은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신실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는 부흥이 유초등부로, 중고등부로, 청년부와 각 속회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통하여 또 주변에 이런저런 이유로 잃어버린 영혼들이 한소망교회로 인도되어지게 하시고 인도되어지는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뱀에 물리는 일이 없게 하시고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를 묶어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는 묶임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눈물과 감동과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이 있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권세 있게 하여 주셔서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생명 있게 하셔서 죽은 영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된 영혼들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능력 있게 하셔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게 또 치유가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의 기름 부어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은혜로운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며 실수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아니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방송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목사님 가정과 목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라의 영이 역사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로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시고 속회 가운데 천국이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서로 양보하게 하시고 협력하게 하시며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으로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또 새해에는 이제 지렁이 같은 인생들이 새 타작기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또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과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에 본이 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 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전도사님과 간사님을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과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디모데처럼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자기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도 대상자, 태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개인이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사단을 발 아래 밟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서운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인생 가운데 부정적인 감정을 주는 걱정, 염려, 두려움, 쓴뿌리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스불론 전도의 사명과 잇사갈 교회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회복의 복, 물질의 복, 영적인 복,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인격 성숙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일터의 복을 내려주시고 직장 가운데 탁월하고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평안의 복, 기쁨의 복, 건강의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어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